오늘은 언박싱을 할 거예요. 디테일 보여? 이거 이렇게 잡아당겨 뜯으면은 한 번에 뜯을 수 있다고 이렇게.
어,
오늘 애플워치 내돈내산 애플워치 언박싱을 할 거예요.
어,
오, 이거 봐봐. 애플워치가 몇 개야? 이거는 그 팔목에 그거고 스트랩이고, 이거는 워치예요.
스트랩?
워치. 여기 봐봐, 디테일. 이것도 여기도 잡아당기면은 깔끔하게 상자를 안전하게 뜯을 수 있다.
음,
오, 이거 충전기네. 나도 이거 생겼다. 조그만한 여자 사이즈로 샀어요. 내가 이제 운동 초보 마라토너로서 나이키 스트랩을 샀고 이걸 골랐는데 딱 간지나가지고 파란색으로다가 시크한 블루로 이렇게. 헉, 오, 찍찍이야. 이것도 이렇게 딱, 오, 딱 이렇게 조합을 이렇게 열려서. 헉, 이거 봐봐. 안전하게. 와, 여기서 이렇게 붙여놨어.
오,
오, 단단하게. 이거 진짜. 이거 이제 뜯는 이상 얘는 이제 미개봉 상품이 아닌 거야. 아무리 여기에 놔도 얘는 이 화살표로 이걸 뜯는 순간 이제 미개봉이 아닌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이거 원래 이 밑에 이렇게 충전선 있는데 보통 모르고 버리는 친구들 많다더라. 그래서 이렇게
오.
이렇게 내돈내산. 너무 예쁘다 진짜. 와. 됐습니다. 이거랑 두 개. 됐어.